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하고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아침묵상 사사기 일 장이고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아침묵상 출발합니다. 자, 어제까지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이 나머지 땅을 정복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었죠. 오늘은 요셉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요셉 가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면 이십이 절 보시면 요셉 가문은 벧엘을 치러 올라갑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십니다. 결과는 당연히 그 땅을 정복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 보면 요셉 가문이 벧엘을 잘 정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시면 이십삼 절에 벧엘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 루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이십칠 장 가시면은 야곱이 자신의 형을 속이고 이 장자 축복을 받죠. 그러자 형 에서가 화가 나서 내가 이놈을 죽여버릴 거야. 그래서 결국 이 어머니가 리브가 듣습니다. 깜짝 놀라죠. 야곱 보고 도망가라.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부랴부랴 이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갑니다. 그 가는 길에 그가 꿈을 꾸죠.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다, 다 했는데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봅니다. 꿈을 깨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자기가 잤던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의 원래 이름이 루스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루스라는 원래 땅 이름을 야곱이 벧엘이라고 정했는데 그 성읍의 이름이 여전히 벧엘도 쓰이고 있지만 루스라고도 계속 같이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야곱이 지은 그 벧엘이라는 이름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아니면 하나님 잘 안 믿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땅을, 그 성읍을 루스라고 여전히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 땅을 오늘 벧엘이 정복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십육 절 보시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그죠? 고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시면은 이 요셉 가문이 벧엘에 있는 성읍에 정탐하러 갔다가 한 사람 나오니까 야, 우리 음, 도와주라. 우리 정보를 좀 주라. 정보를 주면 우리가 너네 살려줄게. 거래하자. 그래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읍의 입구를 찾아서 요셉 가문이 그 벧엘을 정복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십육 절 보시면은 그 사람이 살아남은 그 사람이죠. 헷 사람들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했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무슨 말입니까? 그 루스 성읍 살던 그 사람이 한 명 살아남았습니다. 그죠? 이 거래를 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저기 북쪽으로 가서 성읍을 지었는데 그 성읍을 다시 루스라고 했습니다. 자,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란 뜻이고요. 루스는 돌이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백성들은 무슨 사명을 받았을까요? 그 주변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돌이키게 만드는 그 사명을 받았죠.
오늘 요셉이 한 요셉 가문이 한 그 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 반대 일이 생겼습니다. 오히려 다시 세상으로 돌이켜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으로부터 돌이킴 받은, 돌이키게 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요, 자녀요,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돌이킨 사람들이죠. 우리의 이 돌이킴에는 어, 실수가 없고 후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택이기 때문이죠. 또 이것이 바뀌지 않습니다. 너 구원 취소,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은 취소되지 않지만 우리의 눈과 귀는, 몸은 벧엘에 있지만 우리의 눈과 귀는 루스로 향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가 세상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돌이켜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 받았으니까 여전히 벧엘에서 하나님을 여전히 바라보며 잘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죠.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여전히 루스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킴을 받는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루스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돌이켜서 벧엘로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같이 예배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뻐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그것을 보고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루스가 아니라 벧엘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주님께로 돌이킨 사람으로서 주님을 바라보며 잘 살아야 됩니다. 잘 지내시고 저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